저희가 뭐 반품률이 일 퍼센트대도 안 돼요. 영 점 일, 영 점 구, 일구 퍼센트 뭐 막 영 점 일 퍼센트대 그런 반품률이란 말이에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품질에 그만큼 만족을 하고 있다. 가격도 내가 이 제품 반품하고 나면은 이만한 제품 어디서 살 데가 없다. 그러니까 쓰자. 이렇게 해서 어, 반품률도 그렇게 낮고 그만큼 고객 만족이 되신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품질의 제품. 그러니까 absolute라고 표현을 쓰는 거예요. Absolute, 완벽한 절대치의 품질이다. 예. 그래서 백화점 수수료, 광고료, 모델료 그런 거 다 거품을 빼고 나니까 어때요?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내용은 충실하게 해서 싸게 드리고 있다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절대 품질. 그 다음에 가격은 누구도 이